반복. 반복은 몇 번이나 할까 또 이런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반복을 뭐 삼 회 할 수도 있고 오 회 할 수도 있어요. 뭐 적게는 두 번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심사위원이 보고 그만할 때까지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적당한 속도를 가지고 동작을 음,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어, 빨리 하실 필요도 없고 너무 천천히 하실 필요도 없고 그 적당한 템포로 어, 동작을 호흡과 함께 보여주셔야 됩니다. 반복수는 심사위원이 그만이라고 할 때까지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그건 이제 달라요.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삼 회가 될 수도 있고 오 회가 될 수도 있어요. 어, 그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, 어, 뭐 경우에 따라서는 벤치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겨-, 벤치가 없는 경우들도 많아요. 빨리빨리 이제 진행을 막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원을 진행을 해야 돼서 그냥 매트에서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럼 만약에 자, 덤벨 체스트 프레스 해보세요 라고 하면 그냥 매트에 누워서 덤벨 갖고 실-, 동작을 실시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또 실수하시는 게 덤벨을 갖고 어, 하냐, 바벨 갖고 하냐인데 <laughs> 어, 덤벨 체스트 프레스인데 막 바벨 갖고 하시는 분들 계시고 막 이런 실수 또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주의하시고요. 되게 많아요. 뭐 바벨 로우 해보세요 그런데 덤벨 로우 하고 계시고 뭐 이런 거 많이 계시니까 그런 것들 긴장해서 이제 그런 경우들인데 그런 것도 좀 주의하셔서 동작하시고요. 정말 너무 이게 긴장감이 많아서 어, 자, 백 스쿼트 해보세요. 그런데 데드리프트 하고 막 이런 분들도 계세요. 몰라서가 아니라 긴장해서 그래요, 그게. 그래서 그게 백 스쿼트예요? 그러면 예 하면서 막 해요, <laughs> 동작을. 제 교육생도 너무 긴장해서 그랬던 분들이, 그랬던 분이 계시거든요. 일산에 사시던 분, 어, 여자분이셨는데, 그래서 나중에 저랑 얘기하다가 자기가 잘못했다라는 걸 알더라고요. 아, 백 스쿼트를 하라고 했는데 데드리프트를 했네요 라고 나중에 <laughs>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하여튼 그런 긴장감들, 어, 그런 것들 때문에, 음, 굉장히 이제 생각지도 않은 오류들이 또 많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같은 거를 해보시는 게 많이 필요하실 거고요. 어, 이제 그런 환경에서 이제 그렇게 동작을 해보시면 되고요. 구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잘 해도 시간 관계상 그만하고 끊고요. 어, 얘기를 잘 못하고 버벅버벅 해도 그만하고 바로, 바로 넘겨요. 그러면은 이제 뭐야, 바로바로 이렇게 그냥 넘어가니까 내가 잘해서 넘긴 건지 못해서 넘긴 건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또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. 보통 시험이 진행되는 방식은 그래요. 어, 문제를 뽑고 실기 구술에 대한 거를 먼저 해보라고 해요. 한 뭐 세 동작이나 네 동작 정도를 뭐 이런 거죠. 자, 덤벨 체스트 프레스 해보세요. 어, 동키 킥 해보세요. 바벨 로우 해보세요. 백 스쿼트 해보세요. 어, 이런 느낌으로. 그럼 여러분들은 음, 동작만 실시하시면 돼요. 그렇게 실기 동작을 뭐뭐 해보세요 했을 때. 근데 어, 구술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읽고 답하실 수도 있죠. 구술 뭐 만약에 뭐 동작이 어, 보디빌딩 도핑 방지 규정 위반에 대해서 말씀해 보세요 하면 여러분들이 그때 이야기하시고, 또 뭐 생활체육 지도자의 역할 다섯 가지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하면 그거에 대해서 또 막 말을 하시면 돼요. 그만할 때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죠. 근데 이제 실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구술을 하기 때문에 호흡이 굉장히 <laughs> 딸릴 수 있어요. 어, 막 되게 헉헉 막 숨 차는 상태에 긴장되는 상태에 막 이 산소 부족한 이 환경에서 <laughs> 말을 하셔야 되는 그런 어, 상태에 놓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어, 더 긴장될 수밖에 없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또 되실 수가 있거든요. 심호흡 좀 하시면서 조금 천천히 이야기를 하세요. 빨리빨리 막 진행되는 분위기예요. 굉장히 급박하게 막 푸시한단 말이에요. 거기에 너무 여러분들이 말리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. 음, 하여튼 그렇게 해서 실기 동작 한 뭐 네 가지 정도 동작을 하시고 구술에 대한 질문을 뭐 한 네 가지 정도 뭐 이렇게 받으실 거예요, 질문을. 근데 그 질문을 보통 뭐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이렇게 받기도 해요. 어, 문제를 뭐 다섯 가지 받을 수도 있고 네 가지 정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. 그건 이제 심사위원의 어떤 재량권, 이, 이 사람이 얼마나 잘 하는지 그런 거를 보고 적당히 어, 그렇게 이제 조절을 어, 하는 부분이 또 생길 수 있어요. 뭐 진짜 적게 받으면 세 가지 질문을 받기도 하고, 그건 이제 정말 심사위원의 어떤 어, 개인적인 소관이니까 주관적인 심사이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이 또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. 음. 어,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되고, 구술에서는 이제 지도 방법에 대한 거를 또 이제 질문을 받게끔 되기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뭐, 뭐 벤치프레스 동작을 회원한테 지도한다고 생각하고 설명해 보세요. 백 스쿼트를 회원한테 지도한다고 생각하고 설명해 보세요. 어, 이런 것들. 아니면은 어, 남자 규정 포즈 삼 번을 지도한다고 생각하고 설명해 보세요.
음, 이런 거. 그러니까 약간 응용된 느낌의 질문을 받을 가능성이 많아요. 일 차원적인 게 아니라 약간 생각하고 여러분이 베이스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어, 대답할 수 있는 그런 구술 질문들이 나오는 경향이 좀 없지 않으니까 어, 그런 음, 일 차원적인 준비보다는 베이스 지식을 많이 갖고 계실 수 있도록 좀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게 어, 여러분들이 더 이렇게 많은 능숙하게 이야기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뭐 가령 이런 거죠. 남자 규정 포즈 일 번에 대해서 어, 설명, 지도한다고 생각하고 설명해 보세요 라고 하는 건 그래도 뭐랄까 약간 이 차원적인 정도의 질문이죠. 말하자면 일 차원적인 질문은 어, front double biceps 포즈를 지도한다고 생각하고 설명해 보세요 하면 일 차원적인 질문이에요. 굉장히. 그쵸? Front double biceps가 남자 규정 포즈 일 번 포즈라는 걸 알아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차원적이다, 이 차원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약간 삼 차원적인 질문으로 바꿔볼게요. 자, 남자 어, 규정 포즈 일 번을 음, 강조할 수 있는 운동 동작 세 가지 말해보세요 하면 남자 규정 포즈 일 번이 어떤 포즈인지 알아야 거기서 강조하는 게 어느 부위인지 알고 있어야지만 거기에 해당하는 발달시킬 수 있는 근육에 대한 그 실기 동작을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어, 이런 게 삼 차원적인 질문이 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단답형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하나 어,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 대답을 할 수 있는 어, 부분이 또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음. 그 이제 음, 시험 진행 방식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결국은 뭐 단순해요. 밖에서 자기 순번 확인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순서에 따라서 이동해서 그 시험장, 시험 보는 어, 그곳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또 잠깐의 대기를 해요. 다른 사람들이 막 진행되고 있고 잠깐 문 앞에서 대기를 한, 한다 하다가 이제 그 사람들 나오면서 자기가 들어가게끔 되실 거예요. 그렇게 돼서 어, 세 명 정도의 심사위원이 있는데 그 앞에 서서 어, 실기 동작, 그러니까 문제를 뽑고 제비 뽑기로 실기 구슬 뽑고, 남자랑 여자랑은 그 시험지가 달라요. 여자는 뭐 뭐야 만약에 뭐 노, 노란색 뭐 초록색 이러면 남자는 뭐 빨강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달라요. 나뉘어져 있어요. 남자는 이쪽에서 뽑으라고 할 거고 여자는 이쪽에서 뽑으라고 할 거예요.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실기 한 장, 구술 한 장 뽑아서 심사위원 드리고, 그 다음에 서서 심사위원이 읽어주면 자기가 대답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갈 수 있고요. 구술 문제 같은 경우는 뽑은 걸 자기가 갖고 자기가 읽, 문제를 읽고 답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. 어쨌든 먼저 실기 동작을 하시게 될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구술을 진행을 하시게 될 거다라는 거. 이해되셨죠? 제가 지금 설명드린 그 시험 진행되는 방식에 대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세요. 그럼 약간 어, 그 뭐랄까 긴장감이 조금 해소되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음. 그래서 이미지 트레이닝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, 그 현장감을 머릿속으로 좀 그려보시고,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어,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고민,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셨다가 어, 그렇게 어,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